서술형 일 번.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할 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 급수의 값은 얼마냐? 일 번 항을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에스엔에서 에이엔을 찾으려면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로 쓸 수 있고, 여기에서 n은 이 이상인 자연수죠. 일부터는 안 된다, 그지? 에이 일 하면 여기 일 넣어서 에스 영 말이 안 되지. 그래서 일단은 구해보면은 음, 요런 계산을 하면 되고 이엔 빼기 일이 나와요. 그런데 그러면 첫째 항은 어떻게 구하냐? 첫째 항까지 합으로 구할 수 있지. 일입니다. 얘는 이부터 넣을 수 있는데 일, 일을 넣어보니까 역시 일이 일 넣었는데 똑같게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아, 그러면 에이엔은 이엔 빼기 일로 그냥 쓰면 되겠다. 요렇게 어, 첫째 항 찾아서 어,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음, 문제에서 에이엔 플러스 일은 요거 n 플러스 일 넣어보면 이엔 플러스 일이 되죠. 그러니까 요 안에 이제 넣고 식을 쓸 수 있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부분 분수 전개가 되고 이엔 빼기 일, 이엔 더하기 일, 분의 일 해서 빼기 해주면 통분하는 과정에서 이엔 플러스 일, 이엔 마이너스 일이 생기지. 이엔 플러스 일, 이엔 마이너스 일. 그럼 실제로 빼면 분자가 이가 된다고. 원래는 일인데, 그러니까 이분의 일 해주면 값이 같아집니다. 그럼 이제 여기, 어, 요 이제 수열을 첫째 항부터 n항까지 더해서 무한대로 보내주면 원하는 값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은 첫째 항 일 넣으면은 이제 일 빼기 삼분의 일 되고, 이 넣으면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 되고, 이렇게 앞뒤로, 괄호 앞뒤로 계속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라지는 그런 형태의 덧셈이 나타나게 되고, n항까지 가면 이엔 빼기 일분의 일 더 빼기 이엔 더하기 일분의 일까지 가서 이제 마지막에는 이렇게 남게 되겠죠. 그래서 어, 식이 마지막에는 이분의 일 해서 일 빼기 이엔 더하기 일분의 일이 남게 돼서 얘는 무한대로 사라지고 답은 이분의 일이 됩니다. 이 번 문제. 두 등비수열 에이엔, 비엔이 나와 있고 에이엔의 극한과 비엔의 무한 그 등비급수가 수렴하도록. 자, 에이엔은 그냥 이제 이 자체로 극한을 취하는 거기 때문에 공비가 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 이하 범위에 있으면 됩니다. 삼을 곱하고 일을 빼고 x의 범위가 하나 나왔고, 모두 수렴하도록 해야 되거든. 자, 비엔은 등비급수니까 여기 이제 공비가 절대값이 일보다 작아야 되겠지. 차이는 여기 등호가 있냐 없냐의 차이입니다. 이를 빼고 또 마이너스 일을 하나 곱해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그래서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가 돼요. 음, 수직선에 나타내보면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이 이하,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고. 그래서 실제로 모두 수렴하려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서 이 이하의 범위에 x가 있어야겠습니다.
삼 번 문제. 수열 에이엔이 첫째 항은 사분의 일이고 요 관계는 이제 삼을 곱하면 그 다음 항으로 넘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에이엔은 등비 수열이 되고 A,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쓸 수 있지. 요 마이너스 일은 삼을 하나 나누는 거니까 어, 빼서 표현하면 십이분의 일, 삼의 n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문제에서는 에이 이엔이 필요하니까 n자리에 이엔을 집어넣으면 십이분의 일, 삼의 이엔제곱이 되고 결국은 구의 n제곱이 된다. 요거 역수니까 써보면은 구의 n제곱분의 십이가 되죠. 그래서 요게 지금 등비급수가 되고 일 빼기 r, n이 일, 이, 삼, 사 들어가면 구분의 일 배씩 되니까 분의 a 해서 구분의 십이가 되니까 구분의 팔 분의 구분의 십이, 구는 약분하고 팔분의 십이에서 답은 이분의 삼이 됩니다.